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이끼 테라리움 제품 리숨 브랜드의 쁘띠포레입니다. 이 제품 와디즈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비슷한 제품이 아예 없었다 보니 이끼를 훨씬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펀딩 당시에 엄청난 이슈가 되었던 제품입니다. 그만큼 와디즈 펀딩 무려 49,479%라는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뒀고, 제가 알기로는 이 정도 수치를 기록한 제품은 와디즈에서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 또한 유리병 속에 들어있는 이끼, 안개가 나오는 이 느낌 보자마자 고민 없이 그냥 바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이끼 테라리움 제품 중에서는 독보적인 비주얼이었고요. 다만 이 제품이 펀딩이 끝나고 제품 생산 과정에서 꽤 이슈가 있었고, 그 이슈는 지금 보시는 이 유리병, 이게 제조 공정상 불량이 많다는 이유로 플라스틱 소재로 갑자기 바뀐다고 공지를 하더라고요. 아시겠지만 플라스틱과 유리의 투과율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관리 차원에서도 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엄청난 반발이 있었고, 업체는 다시 결국 유리 소재로 제작을 하면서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럼 유리병 마감은 불량 없이 깔끔하냐? 그건 뒤에서 좀 더 얘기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일단 천연 이끼가 5개로 나눠진 이끼 모듈판에 붙어있고, 이끼 모듈판을 제품 본체에 하나씩 쌓아서 거치하는 방식입니다. 층층마다 서로 어긋나는 형태로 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맨 위에 장착되는 이거는 진동자 모듈인데 이게 안개처럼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 초음파 가습기랑 동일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한 달 동안 사용한 후기 장단점 위주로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장점은 압도적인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끼 테라리움 중에서는 제 기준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너무나도 멋집니다. 특히 내부 조명이 이끼를 은은하게 밝혀주는 느낌이랑 안개 모드 시 아래로 안개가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느낌, 이 두 가지가 데스크 분위기를 완전 바꿔줍니다. 그리고 앱으로도 컨트롤이 가능했는데 조명, 바람, 안개 이렇게 세 가지를 on off 형태로 켜고 끌 수 있었고, 상단 이 부분을 노크해서 조명, 안개 컨트롤도 가능했고요. 보니까 이게 터치는 아닌 것 같고 3개 두드려야 인식해서 작동되더라고요. 노크 감도는 앱에서 따로 설정할 수 있었고요. 비주얼적인 요소 외에도 습도 유지, 공기청정 기능까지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솔직히 습도 유지와 공기청정 능력은 거의 큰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되고, 천연 이끼를 훨씬 예쁘게 키울 수 있다는 디자인 오브제로 보는 게 맞습니다. 내부에 팬도 있어서 너무 습한 상태가 안 되도록 습도를 적당하게 유지해주고 있었고, 후면 전원 포트 쪽 이 버튼을 눌러서 수동으로 끌 수도 있었고요. 끄면 9시간 후에 자동으로 다시 작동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조명도 이끼 관리 차원에서 2시간 이후면 자동 소등되니 다시 켜고 싶을 때는 노크나 앱을 통해서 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끼에 물을 주거나 안개가 나오게 하려면 이 유리병을 분리하지 않고 그냥 위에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멍을 통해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면서 각 이끼 모듈에 공급을 하게 되고, 맨 위에 있는 이끼 모듈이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면 점점 아래 모듈까지 전달되는 방식이고요.
안개 모드 사용 시 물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미 이끼의 수분이 충분하다면 이 계량컵으로 안개 모드 작동할 만큼의 물을 조금만 주면 되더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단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사실 이끼를 이렇게 5단으로 쌓아서 키울 수 있는 비주얼적인 요소, 조명 연출과 안개 모드, 이렇게 세 가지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거의 다 단점이기는 합니다. 첫 번째는 생각보다 관리가 필요합니다. 제 경험상 2, 3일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줘야 하고 물을 안 주면 이런 식으로 이끼가 말라서 건조해집니다. 다행히 건조해진 이끼는 물을 다시 주면 이렇게 피어오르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물을 자주 줘야 하고 물을 또 너무 자주 주면 습해져서 하얀 곰팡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생깁니다. 후기를 보니까 하얀 곰팡이가 생긴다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다만 이 곰팡이는 업체 측에서 안내하길 인체에 무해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약간 찝찝하긴 하죠. 곰팡이가 생겼을 때는 저는 유리병을 분리해서 이렇게 그냥 자연건조를 시킵니다. 그러면 또 금방 사라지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무조건 자주 주지 말고 이끼가 건조해지는 게 보이면 그때 물을 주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끼의 물 공급이 생각보다 골고루 전달이 안 됩니다. 위에서 물을 부어주면 이끼에 골고루 전달이 되어야 하는데 아무래도 물방울 떨어지는 위치가 고정이고 단계별로 아래쪽까지 전달되기에는 거리가 좀 있어서 제가 계속 해보니 맨 위에 두 개까지는 잘 전달이 되는데 아래 세 개는 물을 계속 부어도 생각만큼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듈에 있는 이끼 영역 자체도 전체적으로 피어오르지 않고 바깥쪽 부분은 이끼가 건조한 경우도 있었고요. 물론 물을 계속 주다 보면 결국 전체적으로 다 이끼가 피어오르지만 혹시 모르니 계속 이끼를 관찰하면서 건조한 부분이 없는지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확실히 맨 아래쪽까지는 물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맨 아래 이끼 모듈은 위치를 변경해주는 작업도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면 맨 아래 모듈을 맨 위로 올리면서 역순으로 장착을 하는 거죠. 아무래도 겹쳐진 구조라 구조상 생기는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이미 이끼가 물을 충분히 흡수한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물을 너무 자주 줄 경우 내부에서 물이 고이면 안 되기 때문에 내부에 물이 일정량 이상 차면 별도 배수구를 통해서 바닥으로 물이 나오게 됩니다. 다만 이게 내부에 물이 얼마나 차면 바닥으로 흘러나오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없다 보니 초반에 물을 좀 과하게 주니까 바닥으로 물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부에 물이 얼마나 차 있는지 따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그런 상황은 보통 이끼가 이미 다 피어오른 상태에서 계속 물을 과하게 주는 경우에만 생기는 현상이라 아래 물이 나오는 배수구가 있다 정도만 참고해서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처음에도 언급을 했지만 유리병 마감이 아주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불량을 줄이기 위해서 좋은 업체를 찾아 다시 유리 소재로 제작을 했다고 하지만 지금 군데군데 기포 자국이 꽤 보입니다. 특히 유리병 아래 끝부분에 기포가 꽤 있었고요. 물론 아래쪽 부분은 장착 시 거의 보이지 않는 부분이고 그 외 다른 영역도 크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불편한 부분은 아니지만 살짝 아쉬운 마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잘한 부분인데 아까 그 내부 습도를 조절해주는 팬, 이 팬 소음 자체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저는 거슬리는 정도는 아닌데 아예 소음이 없는 상황에서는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건 앱이나 버튼을 통해서 수동으로 작동이 가능하고 계속 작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고요. 유리병에 물 얼룩도 가끔씩 생겨서 한 번씩 닦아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은 어찌됐든 다른 이끼 테라리움에 비해서는 아주 조금 더 키우기 쉽다? 그런 느낌이고, 무엇보다 데스크 위에 올려놨을 때 존재감 자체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비주얼만큼은 비교 불가 제품이기는 합니다. 솔직히 지금까지 언급한 단점들은 사용하면서 치명적인 느낌은 아니라서 만족감도 매우 높은 편이고요. 아마 이런 거 좋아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분명 매력적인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가격이 진짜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되는데 처음 와디즈 펀딩 가격 약 24만원에서 정식 출시 가격은 훨씬 비싼 약 41만원이나 합니다. 가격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현재 4월 말 기준 아직 정식 출시된 제품은 아니니 출시 전까지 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성비는 솔직히 최악인 제품이니 이끼 테라리움에 진심이신 분들만 구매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나중에 이끼만 따로 구매가 가능한지, 다른 이끼를 구매해서 장착을 해도 되는지 이런 거는 좀 더 오래 사용을 해보면서 롱텀 후기에서 다시 언급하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ay it isn't true. Don't tell me I'm a fool. A fool for you.